오늘은 여러분 간단한 문제들을 아, 화끈하게 다 풀어보겠습니다. 많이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아, 그동안 하나하나 두 문제 이렇게 풀었었는데 많은 문제를 갖다가 한꺼번에 풀 수 있는 능력도 여러분 키우셔야 되겠죠? 자, 중급사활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둘 차례인데요. 지금 그 상변에 백 모양에서 어떻게 하면 수를 낼 수 있을까요? 맥점을 찾는 건데 이건 어떤 맥을 찾는 거냐? 정답을 맞추시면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여기를 두면은요, 젖혀가지고 끊으면 잡아만 주면 이건 수로가 났습니다. 그죠? 단수 치면은 예, 지금 수가 더 빠르죠, 흑이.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으로 수를 낼 수 있는 좋은 방법인데 문제는 여기를 끊던 여기를 끊던 이걸 그냥 잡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걸 단수를 꼭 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단수 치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가 쌍립이 되죠. 이을 때 이어버리면 아무 수가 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형태에서는 단순하게 여기를 두고 이렇게 넘어가서는 이건 흑이 좋은 방법이 아니다. 아, 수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딱 맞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좀 해볼 거 아니에요. 이 장면에서. 음, 그게 안 돼? 그렇다면은 아, 뭐 요런 수가 있나 보다. 아, 근데 이런 수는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요, 여러분. 여기를 두면은 단수 치고 따낼 때 이렇게 이어서 이 양단수를 유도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로 이제 완전히 백을 박살내는 건데, 그런데 이거는 냉정하게 보면은 여기 둘 때 이렇게 쌍립을 쓰는 수가 있어요. 이거 두면 단수 치고 이어서 환원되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를 그냥 빠지고 이거 둘 때 끼우는 거는 단수 치고 따내버리면 이거 들어가도 막아서 수상전이 될 리가 없죠. 상황이 안 되겠죠, 이건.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두는 방법이 있을까요? 여기서는 조금 더 머리를 좀 쓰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내가 좀 이렇게 돌이 이렇게 위쪽에 이렇게 좋은 상황이 되어 있을 때는 이런 그 어떻게 보면 한 칸 뛰고 또 한 칸 뛰는 거나 다름없잖아요. 거의 끼운 자리 있잖아요. 그러면 끼운 데 옆에를 딱 끼우면 수가 날 수가 있어요. 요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백이 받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잡는 거. 이걸 그냥 잡으면 단수를 치잖아요. 그럼 빠지면 막아서 이건 대형수가 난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걸 따내면 이때 이거 치는 수가 있어요. 패는 천지대패니까 안 되잖아요. 이어야 되잖아요. 그때 이거 있고 이거 두면 단수. 그 다음에 늘어버리면 이거는 뭐, 예, 확실하게 박살 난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 되면은 이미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둘 때 그럼 끊어서 수습을 하려고 하더라도 넘어가면 다 이었을 때 양쪽이 또 이게 약점이 있기 때문에 수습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여기를 갖다가 딱 끼우는 수가 기가 막힌 수가 될 수가 있다. 자, 그럼 백이 요렇게 버티면 안 될까요? 막으면 여기 둬서 끊으면 넘어가면 두 점 잡혔잖아요. 자, 근데 이건 또 희한한 수가 있죠. 예, 뭐냐면 여기를 따라서 가는 수가 있습니다. 따라가면 어떤 상황이 있을까요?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이걸 막고 이걸 잡으면 예, 여기를 갖다 이렇게 꼬부려 가지고 이거 둘 수가 없죠. 양단수가 되니까. 이거 말이 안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걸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이어버리면 양쪽이 갈라졌죠. 이게 대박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 형태에서는 흑이 어떻게 둔다? 이걸 끼우는 수가 기가 막힌 맥점이다. 자, 요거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빠르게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지금 흑이 요 지금 여섯 점이 요쪽 그 흑하고 연결을 꿰어야 됩니다. 근데 이 정도만 하시면 여러분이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단수를 치고 요거 막으면 이렇게 따내서 이렇게 패로 이게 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축이 되면서 요 패를 두는 걸 갖다가 쉽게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전에 나오면 거의 십중팔구 이렇게 두실 거예요. 이렇게 안 두시고 이걸 끊어가지고 이렇게 둬서 그 찬스도 놓치시면은 이건 좀 말이 안 되죠. 그죠? 이건 너무 찬스를 놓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에서 대부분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이거 단수 치시는 건데, 이거 단수 치면은 여기 나가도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되면은 뭐, 예, 따라서 나갈 수가 있으니까 결국 요 패가 됩니다. 근데 이걸 너무 정, 정답으로 딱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패가 정답이 아닙니다. 그럼 한순간에 딱 이걸 갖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럼 그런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한 방에 이걸 해결하는 방법. 그거는 이제 바로 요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막으면 단수, 그 다음에 이렇게 둬서 패가 아니죠. 이건 패가 없이 그냥 축으로 잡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는 요렇게 옆구리를 껴붙인다. 만약에 이렇게 두면 단수 쳐서 이을 수가 없습니다. 따내게 되니까. 그죠? 요런 맥점을 여러분 딱 한눈에 익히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건 정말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그런 맥점이 되겠습니다. 백이 살아야 되겠는데요. 지금 딱 보시면 여러분 이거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느낌으로는 아, 못 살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도대체 이거 어떻게 산다는 거예요? 막 이러실 수 있어요. 예, 문제 자체가 좀 묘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여기 두면 이거 둬가지고 옥집이거든요. 그죠? 이거도 뭐 아무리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여기선 두 집이 날 겨를이 없으니까. 여기 두면 이거 지금 찝어가지고 두 집이 날 수가 없잖아요. 이거 이상한데 문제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문제가 맞아요, 여러분. 예. 아주 간단하죠. 심플하게. 음, 중급사활맥 중에서는 좀 쉬운 그런 수인데 <laughs> 어떻게 보면은 정답을 모르면 다 소용없다. 예, 결국 정답을 아셔야 된다. 어, 쉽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함정이 있죠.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이거 두면 단수 치니까 이거 이어야 되니까 이거 연결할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모양을 보시면 조금 좀 희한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두고 이거 두면 안 되죠?
마찬가지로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두면 단수가 되니까 안 되죠? 그런데 함정이 뭐였냐? 바로 이거예요. 여기를 찌르고 여러분 끊으면 이거 단수를 쳐야 되잖아요. 단수 안 치고 이렇게 두는 거는 그냥 여기 두면 살았습니다. 이거 딴 애도 이거 두면 짭짤하게 살죠. 당연히 여기서 단수 칩니다. 이때 우리가 이거 있는 것만 생각하는데 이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단수 치면 어떻게 돼요? 따낼 때 이으면 끊을 수가 있나요? 여기가 지금 넉 점을 잡았습니다만 다시 단수가 되는 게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 따낸 자리가 오히려 나중에 하나 더 놔야 되게 만드는. 그러면 당연히 이걸 갖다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이으면 넉 점은 희생했습니다만 다 연결이 되는 거죠. 이런 문제는 사실 그 정답을 알면 쉬운데 알게 되기 전까지는 이게 딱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절대 예, 마음대로 안 되죠. 그래서 은근히 이런 거는 연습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연습을 안 하시면 머릿속에 떠오르지가 않기 때문에 아예 이게 문제라고 얘기를 안 하면은 실전에서는 그냥 무조건 죽은 걸로 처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한 번쯤은 여러분 알아두시는 게 좋다. 중급 사활맥에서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자, 다음 문제요. 요거는 지금 수상전 문제예요. 흑돌 차례인데 흑이 지금 딱 보시면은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이게 사실 거의 잡힌 거예요. 이거 두면 이거 두고 따낼 때 단수 치면 있고 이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두, 두 수고 백은 세 수입니다. 그럼 죽었죠. 근데 이걸 갖다가 지금 반전시켜야 되는 거예요. 수상전을 반전. 야, 그럼 이거 수상전 어떻게 반전을 시키지? 흑이 방법이 없잖아요. 사실은 어떻게 따지고 보면. 흑돌 차례인데 이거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걸 단수를 칩니다. 자, 뒤로 치면 따낼 때 연결 동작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안 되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여기를 치면 어, 이거 될까요? 혹시? 어, 이런 거 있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거 그럴듯 하잖아요. 예? 요거 둔 다음에 뒤로 있는 수. 야, 따내면 됐다고. 따내면 이거 둬서. 어떻습니까? 야, 이런 수가 있어? <laughs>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니, 이런 방법이 있어? 야, 이거 생각도 못했는데? 이게 한 수가 줄죠? 기가 막히게. 여기서 여러분, 그냥 두면, 그냥 두면은 그냥 죽었어요. 예, 이거 두면은 한 수가 부족인데, 예, 한 수가 그냥 부족인데, 오, 이게 <laughs> 생각했던 거랑 달리 여기서 이걸 일선을 젖히는 수가 있네? 그러면 이거 막으면 이때 중요한 게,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단수 치시면 안 돼요. 따낼 때 이거는 이을 수가 없으니까. 이때 여기서 이걸 메우면 기가 막히게 이 장면이 이게 한 수가 는 거예요, 흑이. 따내면 이거 따내고 이거 따내면 조여서 여기 갑자기 공동수가 생기면서 백이 한 수 부족이 되는 거예요. 일선 젖히는 수. 어떻게 보면 정말 이거는 발견하기만 하면 대박인데 발견하기가 너무 힘든. 이거 두면 당연히 치면 수가 이거 누가 지금 백수가 준다고 생각하겠어요. 이건 뭐 똑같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무심결에 넘겨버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정답이 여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또 있을 수 있는데 이게 함정입니다. 이게 왜 함정이냐면 여기가 다 정답이라고 생각하세요. 막으면 이거 둬서 단수 치면 이걸로 잡는 거죠. 지금 이거 따내면 다시 되딸 수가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다들 요 입구자로 생각하세요. 여기 두면 이거 쳐서 따내면 다시 따내서 환격으로 잡는 거. 그런데 이거를 생각해 내신 다음에 한 가지를 간과하신 게 있어요. 여기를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백이 뒤로 단수 치는 게 있습니다. 이으면 이거 두고 여기를 건들지 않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넘어가면 단수 쳐서 여기가 아무 관계가 없으면 이게 그냥 죽어버려요. 근데 백이 당황해가지고 흑이 여기 입구자 뒀을 때 아 묘수당했다고 이쪽을 뭘 두려고 하잖아요. 두려고 하는 순간에는 오히려 백이 잡힙니다. 안 두면 오히려 흑을 잡고. 기가 막힌 맥점이죠. <laughs> 이런 것도 여러분 어, 많이 어, 봐두시면은 실전 사활에 굉장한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네 문제를 해봤는데 이 네 문제가 여러분 간단하면서도 생각이 안 나면 도저히 풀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인데요. 어, 여러분 이게 문제가 아니고 만약에 실전에 나오면 여러분 푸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실전에 이게 나왔을 때 내가 아 이거 문제예요. 여기 수가 나요. 라고 가르쳐주지 않는 상황에서도 내가 풀 수 있느냐 없느냐를 꼭 여러분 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사전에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